따라 쓰면 점수가 쑥쑥 독해 shadowing 시아입니다. 바로 이어서 우리 본문 사 마지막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he Hare and the Tortoise가 나왔네요. 토끼와 음, 써볼게요. 우리 토끼와 우리 거북이는요. 음, By this time, 이번에는요. Had become pretty good friends라고 나왔네요. 이번에는요, 아주 좋은 친구가 되었대요. 좋은 친구가 되었습니다. And 그리고 they did some thinking together. 어, 생각을 좀 같이 하, 하게 되었어요. Both, 둘 다, 둘 다 realized, 어, 깨달았습니다. That 이하를. That 뭐를 깨달았냐면 previous race, 이전에, 이전의란 뜻이에요. 이전의 경주는 could have been run much better. 더 잘 뛰어질 수 있었다고. 어, 우리 더 잘 뛸 수 있었는데 라고 이제 생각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 could have 피피가 나왔는데요. 우리 should have 피피 기억나나요? 한번 다시 정리를 밑에 해볼까요? 우리 앞서서 should have 피피가 있었잖아. 이거는 뭐였지? 후회하는 표현. 뭐뭐 했어야 하는데. 음. 그래서 I should have tried harder 이런 표현 나왔었잖아요. 그쵸? 그런데 여기서는요. Could have 피피가 나왔네. 이거는 뭐뭐 했었을 수도 음, 있다라는 뜻이에요. 뭐뭐 했을 수도 있다. 그러면 이전의 경주가 더 잘 뛰어졌을 수도 있다라는 거거든. 자, run까지 같이 쳐줘야겠다. 왜냐면 우리 run은요, 피피예요, 피피. 음, 그러면 be 피피 나왔으니까 우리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는 거야? 수동이죠, 수동. 수동 표현이에요, 수동 표현. 그러면 더 잘 뛰어질 수 있었다는 거지. 왜 그래? 경주의 입장에서 봐서 그래. 어? 경주의 입장에서는 뛰어지는 거지. 토끼와 거북이의 입장에선 자기들이 뛰는 거죠. 그래서 수동 표현 썼다는 거 우리가 알아두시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they decided to do the last race. 그는요, 그들은요, 결심했어요. 뭐 하기로? To do the last race. 마지막 경주를 하도록. Again, 다시 하기로. 그치? But, 그러나 to run as a team. 이번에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To run as a team. 팀으로서. 그치? 팀으로. 음. 팀으로. 팀으로. 자, 다시 쓸게. 지우고. 팀으로 경기를 하기로 했습니다. 팀으로 음, 경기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요, 우리 병렬 구조가 나와 있는데요. 바로 어, decided to 여기가 병렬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여기가 병렬이에요. 그래서 지금 decide 뒤에 이렇게 to do랑 To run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들은 결심했습니다. 다시 경주를 하기로. 그러나 이번에는 결심했어요. To run, 뛰기로, as a team, 팀으로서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they started off. 그들은 시작했어요. 음, 경주를 시작했어요. And 그리고 the hare, 토끼가요. carried, 실어 나르다는 거죠. 날랐대. The to, to, tortoise, 거북이를 실어 날랐어. 그러니까 토끼 뒤에 이제 거북이가 탄 거야. 그치? On his back, 어, 등 뒤에 실어 나른 거지. 언제까지? till은요, until이랑 똑같아요. 뭐뭐 할 때까지란 뜻이야. 어, riverbank, 강둑까지. 강둑까지 우리가 간 거야. There, 거기에서 거북이가요, took over. 자, took, take, take over 하면 무슨 뜻이냐면 맡다란 뜻이에요. 맡다, 인수하다 이런 뜻이거든. 그러니까 맡았어요. 어. 그러니까 거북이가 이제 인수인계 받아가지고 이제 거북이가 딱 바톤 터치 한 거죠. 그치? 그리고 swam across with, uh, across, swam across, 가로질러서 이제 수영을 한 거죠. 우리 강둑, 강에 이제 가로질러서 반대편으로 가야 되는 상황이었잖아. 그래서 가로질러서 수영을 했습니다. With the hare on his back. 근데 어떻게 한 채로? 그 토끼를, 음, 그 등에다가 이제 실은 채로 간 거죠. 그래서 on the opposite bank, 반대편에 이 강둑에 다다랐을 때 토끼가요, again, 다시 이번에는 carried the tortoise, 그 거북이를 이제 짊어진 거야. 그리고 they reached, 자, reach 도, 도달하다라는 뜻이에요. The finish line, 그 경, 결승선에 도달했습니다. Together, 어, 같이 이제 서로 together, 함께 이제 도달을 하게 되었습니다. 라는 뜻이죠. 자, 여기서 우리 목표 문법, 우리 이번 단원의 목표 문법은요, 어, 타동사예요. 타동사. 분사 구문이 첫 번째 목표 문법, 두 번째 목표 문법이 타동사야. 바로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음. 자, 우리는 우리나라 말로 하면 어디에 도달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마치 해석을 하면 에가 있기 때문에 이 사이에 to를 넣어주고 싶은 욕망이 막 사로잡혀. 욕망에 막 사로잡히는 거야. 그런데 여기 안에 to가 있으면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안 돼. 안 돼. 왜냐하면 우리가 영어에서는 타동사라는 게 있어. 그래서 전치사가 필요 없이 바로 목적어가 취해져야 되는 동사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reach예요. 이런 동사 우리 한번 지금 정리를 해보고 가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일단 본문사까지 다 끝내고 나서 정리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승선에 도자, 도달을 했어요. They both felt, 아, 스스, 그들은요, 둘 다 느꼈습니다. A greater sense of satisfaction. Sense는 어떤 감이거든. 감각할 때.
어, 그럼 satisfaction은 만족이잖아. 그러니까 뭘 느꼈다? 만족감을 느꼈다는 거야. 만족감. 그치? greater이니까 아주 큰 만족감을 느꼈습니다. 뭐보다? 자, than은 뭐뭐보다죠. 음. They had felt earlier. 이전에 느꼈던 것보다. 자, 지금 만족감 느낀 게 과거 시제인데 지금 그 이전에 느꼈던 거랑 비교를 하고 있으니까 시제를 과거 완료. 음. had 피피랑 지금 비교를 하고 있죠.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여기서 우리 than이 나왔으니까 앞에 비교급 뭐가 나와야 된다? greater이 나와야 된다. 여기 부분을 선생님이 간혹 가다가 er을 안 붙이시고 일부러 문제를 내시는 경우가 있어요. Great sense of satisfaction than they had ever felt. They had felt earlier. 이런 식으로 내시면 여러분 이거 틀린 거죠. 왜? than이 나왔으니까 앞에 짝꿍으로 비교급이 나와줘야 맞는 거지. 비교급 than, 이게 짝꿍이에요. 짝꿍. 그 다음에 요거 이해했죠? 우리 앞에는 과거 시제, 어, 과거보다 더 이전 시제랑 비교하는 거니까 뭘 썼다? 과거 완료를 썼다. 까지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마지막으로 이제 이야기를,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for now. 이제 the story ends here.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나게 됩니다. Nobody knows. 아무도 모릅니다. If these two friends will hold another race. 이 두 명의 친구가 will hold. 자, hold는 개최하다예요. 개최하다. 어, 또 다른 레이스를 개최했는지 열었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If they do, 그들이 만약 자, 개최를 했다면, 또 다른 레이스를 개최를 했다면, 그래서 이 do는요 지금 hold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리에 뭐가 오면 안 되냐면 우리 이 자리에 어, 이 자리에 뭐가 오면 안 되냐면 어, they are, are 이런 게 오면 안 돼. 비동사는 오면 안 된다. 왜 그러냐? 자, 여기 hold라는 우리 일반 동사. 일반 동사를 우리가 받을 때는요. do 동사로 받아요. Do 동사. 자, do 동사로 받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I finished my homework. 나 숙제를 끝냈어. A가 말했어. 어, B가 나도 끝냈어를 말하고 싶은 거야. 그러면 우리 me too 말고 so am I야 아니면 아, so 어 나도 그래니까 비동사가 와 아니면 do 동사가 와? So was I야 아니면 did I야? 당연히 did I가 돼야 돼요. 왜냐하면 일반 동사기 때문에 일반 동사는 뭘로 받는다? Do 동사로 받는다. 그래서 여기서도 if they do, 그들이 개최했다면 then, 그러면 what will happen? 무슨 일이 벌어질까? And 그리고 who will win the race? 누가 이길까? 라고 나오고 있네요. Can you guess? 너 어, guess 할 수 있겠니? 라고 나오고 있어요. 자, 좋아요. 그래서 여기서도 Win이라는 동사가 나왔는데요. 이 win도 마찬가지로 타동사예요. 어디 어디에서 이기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어, in이 들어가면 된다, 안 된다? 절대 안 돼요, 여러분. 자, win in 나오는 순간 틀린 거, reach to 나오는 순간 틀린 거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런 동사들만 한번 정리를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교과서에 뭐가 나왔냐면 뭐뭐가 나왔냐면 여기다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answer to 어디 어디에 답변하다. 자, 이 to 들어가면 절대 안 돼요. Answer the question이지 answer to the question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동사는요. Win, 우리 방금 봤죠? Win in 안 됩니다. 그냥 win the race 라고 나와야 맞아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단어 resemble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Resemble은 우리 닮다라는 뜻인데요. 어, 난 아빠를 닮았어, 엄마를 닮았어. I resembled with my dad 이런 거 안 돼. 우리는 누구누구와 닮다라고 해서 마치 with를 써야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 미국식 표현은요, 영어식 표현은요, resemble, 어, with는 절대 안 돼요. I resembled my mom, I resembled my dad 라고 해서 바로 목적어가 나와야 맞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나오는 표현 reach to는 안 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어요. 도달하다, 어디 어디에 도달하다라는 뜻이 다 reach 안에 들어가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좋아요. 그래서 아마 이거 교과서에서도 연습을 했을 거야. 어, 교과서에 예문으로 나온 표현으로는 또 이런 것도 있었을 거야. Marry with. With는 쓸 수 있다, 없다? 없다. Marry가 누구누구와 결혼하다라는 뜻이에요. I married him 이라고 해야지 I married with him 이라고 하면 틀린다라는 거. 그래서 요 정도는 우리가 기억을 해두시고 어, 가셔야 되겠습니다. 자, 본문 사. 결국 주제는 우리 뭐였냐요? 뭐였, 뭐였습니까? 음, 말이, 말투가 점점 이상해지고 있어. 그치? 주제는 우리 뭐였어요? 어떤 협동을 통해서 더, 문, 더 뭔가 더 좋은 결과를 얻어낼 수 있다라는 게 바로 주제가 되겠죠. 그쵸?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런 관련된 속담으로는 뭐가 있었어? 뭐가 있겠어? 자, 협동이 중요. 협동이 지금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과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두 머리를 맞대면, 그치? 음. 하나보다는 낫다 이런 표현. Better, 우리가 than, 음, one 이런 거. 자, 여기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거 지울게요. Better than one 이런 거. 자, two heads are better than one 이런 거. 요런 거. 그치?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 뭐 이런 거 우리 어, 표현 있잖아요. 영어식 표현은 이거야. 두 머리가 하나보다는 낫다라는 거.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정리를 해두시고 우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독해 shadowing 시간이었습니다.